비 오는데 흰 신발 신고 나왔어?
안 내리길래. 꽃 피기 시작. 예뻐. 홍매화. 아우, 엄청 많이 폈다. 예뻐.
아, 뭐야? 어, 저기도 선동한다.
온실을 지키는 고양이. 나도 하나 주면 안 될까? 손이 없어.
아, 너 손이 없는데?
<laughs> 존맛탱. 완전 맛있어. 맛있음 그 자체. 키티 맛있다, 키티. 토끼 귀여워. 오랜만에. 히히히. 에로. 귀여워. 칠랑칠랑. 맛있을 것 같아. 오, 에로에게 해줘. 와, 목련 다 폈다. 또 순이네 또 봐요. <laughs> 오늘도 보글보글 셀프주 한가로워 보이지?
여기, 여기까지 같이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니, 사람이 있어서 그런 건데 왜 그래? 정말 세팅하는 거야?
갖고 왔어.
웃겨.
학원 갖고 온 사람.
평화롭다, 평화로워. <laughs> 참나. 해줘. 와우. 신기해.
어, 이거 좋다.
그러니까 이거 두 개나 샀는데 여기 다 있네. 맛있어. 뜨끈뜨끈.
중간에 맛있게 먹냐?
그래? 여기 김간의 본점이잖아.
떡볶이 먹으러
예뻐. 교보문고와 벚꽃. 올라오면서 봐야 예쁜데 못 찍었네. 혼밥 타임. 두루두루두루두. 준비 완료. <laughs> 맛있겠다. 전병도 아쉬우니까 시켰어요. 냠. 호시드 에스.
피해서. <laughs> 날씨가 따뜻해져서 걷기 아주 딱 좋아요. 봄 좋아. 너무 좋아. 꽃. <laughs> 꽃이 귀여운데. 귀걸이도. 아, 이거 가려지잖아. 뭐야, 뭐하는 짓이야. 진짜 맛있어. 맛있다. 생각나요. 생각나요. 너무 무서워. 아, 쇼핑 끝. 귀여워. 야, 열심히 걷기. 진달래. 예쁘다. 예뻐. 응. 케이크 타임. 짠. 신발이 아니, 시원해 보이라고. 끝.
사천육백 원이요.
장거리를 위한.
알려주세요. 왜 찍어?
웃기잖아. 너무 시끄러운 고독.
이거 추천.
역설법. <laughs> 어. 당연한 거 아니야? 첫 번째 하는 일, 충무김밥 포장하러 가기. 왕. 뭐 떨어진다. 왕. 충무김밥 사러 가는 거 떨어져. 예쁘다. 이제 꽃빵 사러 가는 게 미션. 어제 산 내 신발. 스틸해봤습니다. 두둔두둔. 어, 좀 열어주겠어? 따란다단 안 열어주니까. 어, 왜? 어, 이런. 두룬두룬. <laughs> 테라스, 방 테라스에서 나가봅니다. 와, 좋다.
<laughs> 김밥 먹기. 왜? <laughs> 통영 와서 한 일 먹고만 있다. 이마 지금 이거 쏟았어. 꿀.
같이 귀여운 새를 보러 왔는데.
이미 날라갔다. 와우. 저기 있다 자전거. 벚꽃도 보고. 와, 꽃이다 꽃.
<laughs> 안 되겠네.
언제 찍어? 찍는 거야. 구경. 오. 귀여워. 공간. <laughs> 귀여워. 와우, 벚꽃길. 벚꽃 구경 완전 실컷 한다.
전혀 분위기 안 봐.
<laughs> 그 잡는 장면을 못 찍었어.
아, 멍청이.
껐거든? 끊는 순간 언니가 잡았어.
멍청이잖아.
제 카페. 개구리가 앞에 있어요. 또 시작. <laughs> 왜 자꾸 그거 보여주는 거야? 왜 보여주는 거야? <laughs> 팁이라고, 팁. 와우.
아, 좀 편안한다.
음악 감상하며 걷기. 하늘은 이 모양. 너무 좋다. 좋아. 호두과자 먹으면서. 라따뚜이. 아, 잘 먹겠습니다. 아, 귀여워. 안녕히 계세요. 저녁은 비촌치킨. 여기에만 있다고 해서. 맛있으면 좋겠다. 나갈 준비 완료. 어. 도착. <laughs> 예?
한 달 있어야
바닐라 라떼. 응? 따뜻하게. 일렬.
하루의 마지막을. 이거. 뿅. 우왕. 어, 이걸 안 뜯었다. 이 눌러놔도.
최근에 와우농년 다시 또 봤는데.
<laughs>
<laughs> 최애 영화.
알고 보니 이 정도는 기다려야 됐어.
껴 껴.
한국인의 밥상 그 잡채. 희한하네, 희한해.
왜?
치즈 먹는 건강식 하는 것처럼.
어디가 건강식이야?
야채.
이거 네가 생각한 가득히.
응.
또 다른 거 할 거야?
응?
어, 소리 장난 아니야.
응. 그러니까 이 배가 지나가는 중. 저기 새도 둥둥 떠 있어요. 새. 그게 뭘까? 발이 왜 그래?
아, 이거 소리. 어.
오. <laughs>
<laughs> 거기야. 천천히 가라.
네, 감사합니다.
그게 추억이야.
아, 미안. 미안.
빨리 타. 천천히, 천천히.
이거는 언니 좀 덜해도 잘 간다. 나 잘 안 하고 있거든.
아, 그거 나 힘들잖아. <laughs> 지금 빨리 해.
알았어. 어때?
너한테 나가서 그냥.
인형처럼 자냐? 여기 이렇게 고양이 많아. 아, 숨어져 있어 저기. 고양이 천국. 나오네. 오.
옷자리 쪄놓고 지금.
<laughs> 어디로 사라졌는가? 최고다.
누가 쓰레기 봉투 넣은 거 아니야?
최고 최고. 모닝커피. 아우. 인사했는데 아저씨. 아우.
요건 고구마, 요건 유자, 한 네 개.
음. 네네. 네.
안 그러면.
언니 말이 웃기다고. 문화 뭐라고? 기행 코스.
어, 근데 완전 모텔 미쳤다. 맞아?
정자. 웃긴다. 돗자리 어디 갔을까? <laughs> 응.
돗자리 이 차 수색.
통영여행 끝. <laughs> 오, 오늘도 무 누룽지. 알았어? 어.
엄청 비싼데.
커피 타임. 밥 먹으러 왔어. 기마카레. 맛있겠다. 안 살 수 없는 찹쌀 도너츠. 맛있겠다. 프로뿔뿔단 만두. 아, 예쁘다. 카페. 프로뿔뿔러의 하루 시작. 일단 필름을 맡길 거예요. 놀러 다녔으니까. 이제 약속 가는 중. 스쳐 지나가는 중. 아까 노란 거 예쁘다. 어이. 오늘의 커피는 라떼. <laughs> 뿔뿔단 늦어서 달려가는 중. 으아! 바쁘다 바빠. 힘들어 죽겠네. 달리기 힘들어.
핸드백에 지금
되어 있는 같은 경우는 유명한 프랑스 여성 사진 작가인 기획을 한껏 살려서 만들어진 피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소재 같은 경우도
이 느낌 너무 저번에
응. 불티비 뭘 받았어요. 신기방기. 예쁘다. 옷도 마음에 들어. 예쁘잖아. 예쁘다. 예쁘잖아, 너무. 신기술. 왜 남의 걸 하는 거야?
그냥 한번 해봤어. 불만 있어?
귀여운데 내 눈에는?
이런 거 좀 그만 사.
예쁘다. <laughs> 꽃 좋아. <laughs> 비눗방울 샀어요. 잘 좋으니까.